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신규 상장 이 상장 빅폭파한 요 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. 전해드렸던 상승 종목은 이 제로엑스 코인이었고요. 최근 2 0 0 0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% 수익 보고 나갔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어느 정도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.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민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들어왔죠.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줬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고 이 단타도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010-5891-4937 번호로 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과 이 미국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 에 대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이 인커버스가 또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면서 중국과 이 미국 거대 세력 입성이 확정이 됐습니다. 최소 400에서 2,700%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마저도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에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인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 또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이아아 암호화폐 시장이 규모면에서 미국보다 더 크기 때문에 이 미국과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이 나올 이 코인 이인커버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의사를 밝히면서 말씀드린 이 중국과 미국 거대 자금이 새벽에 이 해당 코인으로 미친 듯이 쏟아집니다. 자, 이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과하고 이 코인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집중하세요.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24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하여튼 오늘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. 우리 지금 중국과 미국 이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 코인 매도에서 지금 단타로만 7, 80% 많게는 이120% 정도만 딱 수익 챙겨 나오면 됩니다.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01058914937 번호로 어, 숫자 0이라고 문자 딱 적어서 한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과 미국 세력놈들 들어오는 이 코인 어떤 건지 땡땡 어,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실시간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